네, 자, 여러분 안녕. 자, 이번에는 드디어 1학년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26번째 시간이고 우리가 앞서 배웠던 대표값이나 그다음에 줄기와 그림, 히스토그램, 도순보 다각형, 도순보표 이런 것들을 이제 총합적으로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1호 개정 교육과정 들어오면서부터는 도순보표를 보고서 평균을 낸다거나 이런 것들을 지양하고 있습니다. 굳이 수치에 집중하기보다는 어떻게 구하는 건지 방법만 이제 선생님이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1번 문제 나왔는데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는 1, 2, 3번이 요 한 세트고요. 4, 5번 요거, 6, 7번 요렇게 풉니다. 봅시다. 자, 1번 줄기와 그림의 최빈값과 중앙값을 각각 골라달라 했어요. 그죠? 자, 이 그림의 중앙값과 최빈값인데 일단 최빈값은 눈에 보이네요. 그죠? 제일 많이 나온 게 여기 92가 3개니까 최빈값은 92겠고요. 중앙값은요. 자료가 지금 20개입니다. 20개. 그죠? 그러면 중앙값은 짝수니까 10번째와 11번째 평균을 구하시면 되는데 줄기 그림의 좋은 점이 그거죠. 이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으니까 앞에서부터 10번째 세면 됩니다. 보세요. 그러면 <clears throat> 1, 2, 3, 4, 5, 6, 7, 8, 9, 10이에요. 10. 이게 10번째고요. 11번째가 얘인데 아, 고맙게도 똑같이 81점, 81점이에요. 그럼 이것들의 평균은 81점이니까 중앙값은 81, 최빈값은 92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체크해 보시면 81, 92고요. 이름은 B가 됩니다. B. 그죠? B. 자, 다음에 2번입니다. 2번. 자, 2번 잘 보세요. 위 자료를 계급의 크기, 즉 계급의 크기는 이렇게 계급의 크기입니다. 이 자료의 계급의 크기는 얼마나 됩니까? 그러면 160에서 130 빼니까 계급의 크기가 30이 되겠죠. 그죠? 계급의 크기를 10인 도순분포로 나타낼 때 그게 이겁니다. 이거 그죠? 이때 계급의 개수를 물었는데요. 선생님은 이 문제를 의도한 게, 아, 오케이. 이 100점까지, 100점 받은 친구 한 명은 이 마지막 계급에 넣어주자는 얘기입니다. 굳이 110 이상, 100 이상, 110 미만 만들지 말고요. 알겠죠? 이게 선생님 의견이기도 하고 뭐 다른 선생님들도 여쭤보고 자료를 찾아봐도 이렇게 나오긴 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답을 하는데, 만약에 5개라고 하는 친구는 그 5개에 있는 의견을 제시해 주세요. 그게 만약에 정말 합리적이라고 판단되면 뭐 강의 다시 찍든지라도 해서 요거 정리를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선생님 이렇게 풀어볼게요. 일단 계급의 크기가 10인 도순분포를 나타낸다면 그때 계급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입니다. 이것도 계급이라 하니까요. 그죠? 계급의 개수 4개고요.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계급값은요. 그럼 보시면 60에서 70명 5명, 70대 4명, 80대 6명, 그죠? 90점에서 100점 미만은 하나, 둘, 셋, 넷, 5개라 저렇게 됩니다. 그래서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이니까, 이 친구가 되겠고요. 계급값은 80과 90의 중간값인 85가 되겠습니다. 그죠? 85. 이 계급값은요, 각 계급의 중간값입니다. 그래서 그 중간값을 계급값이라 하고, 이것들은 나중에 평균, 최빈값, 중앙값 구할 때도 많이 씁니다. 참고하시고요. 답은 계급의 개수는 4개고 계급값은 85가 돼서 조합해보시면 스가 나옵니다. 스.
자, 그 다음에 3번입니다. 3번. 위 자료를 통해 구할 수 있는 것을 모두 고르면, 자, 봅시다. 자, 이 자료를 통해서 이거는 뭐 주어진 자료 원래니까 이 자료 바탕으로 최빈값, 중앙값, 평균 다 구할 수 있죠. 그죠? 평균은 20개 다 더한 걸 20으로 나누면 되니까요. 그죠? 그래서 답은 다 되고, 거기 두 번째에 있는 전교 1등의 수학 점수는 알 길이 없죠. 그죠? 전교 1등이 뭐 모든 걸 다 잘하고 수학을 실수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수학을 100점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건 이 자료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모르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 지금 이 자료는 하나급의 수학 성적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또 영어 성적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어 성적 알 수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다 조합해 보시면 팡이 나옵니다. 팡. 자, 그 다음에 4번. 160 이상 190 미만에 해당하는 도수 이 비어 있습니다. 근데 자료 자체가 어느 도시에서 발생한 음식물 쓰레기의 무게를 2년간 책정했다. 2년간. 그럼 2년은 24개월입니다. 그래서 도수의 총합이 24가 되니까 여기 빈자리에는 7이 들어가야 돼요. 7. 그죠? 7이고요. 이때 도수와 그때 상대 도수입니다. 상대 도수. 아, 그러면 전체 도수가 24니까 24분의 7이 되겠네요. 그죠? 물론 이게 나눠 떨어지지 않아서 분수 나오긴 합니다만 어쨌든 상대 도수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7과 24분의 7 구하시면 t가 나옵니다. T. T. 자, 그 다음에 5번입니다. 5번은 이제부터 보세요. 위 자료를 통해 구할 수 있는 것을 모두 고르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도수가 4인 음식물 쓰레기의 실제 무게랍니다. 도수가 4. 아, 여기 있네요. 도수가 4면 도수에 해당하는 계급이 얘인데요. 실제 무게 알 수 있습니까? 모릅니까? 모릅니다. 이미 우리가 주어진 자료를 바탕으로 표를 만들긴 했겠지만 이 표를 보고서는 이게 137kg인지 톤입니까? 톤이네요. 137톤인지 145톤인지 159톤인지 모릅니다. 알 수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도수에 해당되는 그 범위만 알 수 있지 그 구체적인 값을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중앙값 어떻게 할 수 있냐? 중앙값, 최빈값, 평균. 자, 결론적으로는 다 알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요. 보세요. 자, 평균은요. 아까 언급했다시피 여기서 계급 값이 중요합니다. 100과 130 중간값은요 115고요. 그 다음에 130과 160의 중간값 145, 160과 190의 중간값 175. 물론 이제 이 계급의 크기도 사이즈가 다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30씩 더해가시면 돼요. 알겠죠? 여기도 205, 여기 마지막으로 225가 있습니다. 아, 235가 있습니다. 235, 그죠? 30 더해서. 자, 이것도 계급값인데요. 도수분포의 단점은 뭐냐면요. 아까 말했듯이 이 4명이 이 4개월이 어떤 값인지 알 수가 없어요. 구체적인 값이. 그래서 그 값을 그냥 계급값으로 퉁치자는 겁니다. 왜냐면 그게 딱 중간값이긴 하니까, 중간이긴 하니까요. 그죠? 그래서 평균 어떻게 되냐? 2 곱하기 115 한 거, 4 곱하기 145 한 거, 7 곱하기 175, 6 곱하기 205, 3 곱하기 235, 2 곱하기 마지막 265가 있네요. 요렇게 한 걸 모조리 다 더해서 24개월로 나눈 게 평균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평균은 그렇게 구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평균 다 했고요. 이제 뭐 남았어요? 최빈값이랑 중앙값 남았는데 최빈값은 어떻게 하냐? 아주 간단해요. 최빈값은 오케이. 도수가 제일 많은 게 최빈값이니까 일단 7을 봐. 그러면 도수 7에 대응하는 계급이 160, 190인데 오케이. 이것도 잘 모르니까 그냥 여기에서 중앙값 때리자. 그래서 최빈값은 175라고 확정 지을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앙값인데 중앙값은 뭐냐? 지금 자료 개수가 24개라서 짝수입니다. 그래서 24개의 절반인 12번째와 13번째 자료의 평균으로 구하는데요. 그럼 보시면 12번째, 13번째가 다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자, 누적해보면 2 더하기 4는 6이고요. 6 더하기 7은 13이다. 그 모든 자료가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아, 오케이. 이 7에 해당하는 여기에 12번째와 13번째 다 들어있으니까 똑같이 175와 175가 돼서 평균에도 똑같이 175가 됩니다. 이 경우는 우연찮게 최빈값과 중앙값이 같은 케이스네요. 이해되겠죠? 근데 만약에 중앙값을 구했는데 여기가 12번째고 여기가 13번째예요. 그럼 어떻게 구하냐면요. 12번째의 중앙값 계급값인 205와 13번째의 계급값인 235의 평균을 냅니다. 그래서 그 값이 중앙값이 됩니다. 아시겠죠? 물론 이제 홀수면 딱 그 한 점 있죠. 홀수니까. 만약에 이게 뭐 11개월치 자료라면 6번째가 딱 중앙값이니까 그땐 그 값만 책정하시면 되겠지만 짝수개일 때는 두 개의 자료의 평균을 낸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답은 중앙값, 최빈값, 평균 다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이 문제에서는 실제 계산보다는 그냥 이 개념만 언급하는 게 실제 교육과정에서도 이것들 각각을 구하라고 하진 않아요. 선생님 어렸을 때 진짜 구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도순도표 막 자료표 구해가지고 계급값에서 계산해서 막 아우 6 곱하기 어떻게 하노 6, 5, 30에 1530, 아우 숫자 크다 막 죽겠다 이러면서 이거 다 했던 기억이 나는데 요즘은 그렇게 안 합니다. 알겠죠? 그냥 자료를 보고 분석할 줄 아느냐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방법은 알고 계시되 너무 계산에 집중하지 말도록 합니다. 알겠죠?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에 6번 봅시다. 6번. 자, 6번은요. 도순부 다각형의 넓이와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계급값을 고르면, 자, 지금 보시면요. 포인트가 6번 그림의 포인트가 세로축이 상대도수입니다. 상대도수. 그죠? 상대도수. 세로축이 상대도수이면서 고맙게도 계급의 크기가 다 1이에요. 1. 그죠? 1. 아, 오케이. 1이면서 상대도수네. 그러면 밑변 1이고 높이는 상대도수의 총합일 거니까 넓이가 1이 되겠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도순부 다각형 넓이가 1입니다. 1. 1이고요. 그 다음 문제가 뭐냐? 가장 큰 게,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계급값입니다. 도수가 가장 큰 것은 여기 있고요. 그죠? 계급값은 11과 12의 중간이니까 11.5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1과 11.5를 골라주시면 애가 되고요. 에. 그 다음에 방금 했던 이 문제 있죠. 이 문제. 세 개를 골라주시면 앙이 됩니다. 앙. 그죠? 앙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7번 위 자료를 통해 구할 수 있는 거. 자, 보시면요. 또 우리는 이게 당연한 겁니다. 보세요. 지금 6번, 7번이 도수분포 다각형인데요. 아까 언급했듯이 앞강에서 이거 알면 도수분포표 또 뭡니까? 히스토그램 이거 다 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애초에 우리가 도수분포표에서 방금 평균 최빈값 중앙값 구했듯이 도수분포 다각형을 도수분포표로 바꿔서 똑같이 평균 중앙값 최빈값 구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답은 평균 중앙값 최빈값이고요. 거기 보시면 마지막에 두 번째에 제일 빠른 학생의 실제 기록입니다. 제일 빠른 학생. 그러면 제일 빠른 학생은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웃긴 거는 이 전체 인원수도 모릅니다. 지금. 그죠? 만약에 뭐 100명 전체가 100명이라 치면 이건 4명일 거고 25명이라 치면 25명 중에 0.04는 1명일 텐데 이게 설령 한 명 여기 들어있다 치더라도 이 한 명의 실제 기록이 얼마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 친구가 뭐 8.1초인지 8.7초인지 그건 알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실제 기록은 알 수 없다는 거고 나머지 계급의 크기는 지금 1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평균은 구할 수 있죠. 이거 곱하기 8.5입니다. 이것도 역시 계급값을 활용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계급별 계급값 8.5, 9.5, 10.5, 11.5, 12.5, 13.5 이렇게 다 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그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급의 크기와 평균과 계급별 계급값은 알 수 있으니까 답은 맨이 됩니다. 맨. 맨. 자, 그래서 답은 뭐입니까? 답은 여러분 1, 4, 6, 2, 5, 3, 7 1, 4, 6, 2, 5, 3, 7. 네, BTS의 앙팡맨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선생님 요거 최근에 들었는데 너무 좋아서 한번 수록해봤습니다. 뭐 물론 다른 노래도 많이 있지만은 앙팡맨 한번 들어보시고, 자, 이까지 해서 이제 중1 마무리입니다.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데요. 어쨌든 해설 강의 통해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자, 이어서 이제 27강부터는 유리수와 순환소수부터 해서 이제 중학교 2학년 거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언급해드린 바와 같이 1학년이 지금 26강이고 나머지 중2, 중3을 합쳐서 74개를 찍을 건데요. 중2, 특히 중2의 도형 부분에 좀 많이 할애를 하려고 합니다. 그 부분이 많이 어렵기도 하고 여러 번 반복해야 이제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꼭 박혀 있을 테니까. 물론 이제 중학교 2학년 하면서도 우리 중1 때 했던 합동, 그 다음에 억각과 동위각 성질 이런 것들 다 중간에 수록할 겁니다. 그래서 너무 겁먹지 마시고 그 문제 다 풀 수 있다 보면 정말 수학에 대한 자신감이 생기고 고등학교 수학을 아주 잘 이어나갈 수 있으니까 그 관점에서 이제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27강에서 뵙겠습니다.